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에서 5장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 빌립보에서 박해를 피해 내려와 세 이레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짧은 기간 복음을 전했음에도 교회가 세워졌는데 박해로 인해 바울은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와 아덴을 거쳐 고린도까지 내려와서 교회를 세우고 있었는데 아덴에 있을 때에 교회가 걱정이 되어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고린도로 돌아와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전해줍니다. 박해 중에도 성도들이 믿음 위에 굳게 서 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기뻐서 감사와 기쁨을 표하고 또 신앙의 권면을 담아서 편지를 보내게 되었는데 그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1장, 2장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칭찬과 감사가 주요 내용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 이레 동안 말씀을 받았지만 7절을 보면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로 세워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는가? 바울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바울의 헌신 이야기를 합니다. 2장 7절 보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라고 말하고 있고, 2장 11절을 보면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을 섬길 때에 유모처럼, 젖을 먹이는 유모처럼, 또 자식을 키우는 아버지처럼 그렇게 사랑으로서 헌신적으로 대했던 것입니다. 2장 8절을 보면 바울은 이런 고백도 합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으로만 임해도 많은 결과를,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데 바울과 그 일행은 목숨까지도 내어줄 각오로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그리고 성도들의 헌신도 놀라웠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1장 3절을 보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후 믿음을 지켰다는 겁니다. 1장 6절을 보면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그럽니다. 2장 13절을 보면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 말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그처럼 남달랐던 것이죠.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남다른 열정으로 복음의 말씀을 대할 때 성령이 역사했습니다. 그래서 세 이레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했지만 본이 되는 교회로 세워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3장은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게 된 사연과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가 주요 내용입니다. 박해를 피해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를 거쳐 아덴에 왔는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염려되어 환난 중에 믿음을 굳게 해주려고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냈다는 겁니다. 디모데가 좋은 소식을 갖고 왔으므로 위로를 받았다고 바울이 안부를 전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주야로 심히 기도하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첫째는 데살로니가 교회로 갈 길이 다시 열려서 믿음이 부족한 부분을 보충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피차 서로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향한 사랑이 넘쳐나기를 기도하고 있으며, 세 번째는 믿음을 굳게 하셔서 주님 앞에 설 때에 그들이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말씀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그 교회를 향해 끊임없는 바울의 기도, 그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그렇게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4장 5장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교우들에게 전합니다. 4장 3절을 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는 당시 인구가 약 20만 명 정도 되는 대도시로 여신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있던 곳입니다. 당시 우상 신전은 성적 문란을 조장하는 곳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성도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거룩함을 저버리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면서 거룩함을 저버리는 것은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라고 엄하게 경고합니다. 그리고 성도의 부활과 주님의 재림이 있음을 증거하되 그러나 그때를 알 수 없으므로 조용히 일상을 성실하게 살고 그리고 사역자들을 가장 귀히 여겨주며 성도들끼리는 화목하고 또 기쁨과 기도와 감사의 생활을 함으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는 생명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했고 복음을 받는 이는 생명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 복음이 전파되었음에도 박해 중에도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생명력 있게 이 신앙의 길을 걷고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사랑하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일 12월 14일 화요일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에서 3장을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이 땅에 교회를 세웠으며 주님의 몸된 교회가 강건하게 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세워져야 하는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그 본을 잘 본받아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